어, 앞서 휘성 씨가 밑밥을 잘 깔아준 덕분에 어, 제가 가지고 있는 축축 처지는 발라드 두 곡을 들려드렸습니다. 꽃이 핀다라는 노래였고요. 그 다음에 그립고 그립고 그립다라는 노래를 연달아 들려, 들려드렸습니다. 아, <laughs> 방송을 통해서도 제가 그 밝은 머리가 많이 노출이 돼서 아마 여기 오신 분들 다 그걸 아, 케이윌을 본다라고 생각하시면 그 헤어스타일을 생각하고 오시지 않았을까 싶은데, 그쵸? 제가 밝은 머리를 작년 연말에 크리스마스 콘서트를 하면서 어, 그때 컨셉이 그 킹스맨이었거든요. 그래서 그 뭔가 좀 더 신사다워 보이고 싶은 마음에 머리를 염색을 했다가 뭐 반응이 썩 나쁘지 아니하고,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나중에 다시 빨간색으로 염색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쭉 이어오고 있었는데 그게 꽤 생각보다 너무 길어져갖고 저도 까만색으로 염색 깜짝 놀랐어요. 어머나 이거 어떡하니. 거울 볼 때마다 저도 놀라고 사람들 다 놀라고 아무도 아무도 못 알아보고 저희 매니저도 저는 줄 모르고, 네. 그러다가 어 매니저다 형찬이다 했는데 매니저 네? 형? 이러고 돌아보는 이런 상황인데 지금 적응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갑작스럽게 염색을 빡 하고 나와가지고 처음에 밝은색으로 염색했을 때 다들 그랬거든요. 음, 당장 가서 바꿔라라고. 사람의 눈이라는 게 참 신기한 게 보다 보면 또 익숙해지고 그러는 것 같아요. 음, 카메라 마사지라고 있잖아요. 네, 저도 살다 보니까 이렇게 저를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계시고 참 감사하기 그지없네요. 저는 이제 데뷔한 지 어, 겨우 십 년밖에 되지 않았지만 어, 앞서 노래를 들려주신 우리 선배님, 어, 올해 몇 주년이라고요? 네, 그만할 때 됐죠. 어, 참 오래 하셨는데, 네, 그분 같은 경우는 앞서 어, 뭐 얼굴은 좀 잘생겼어요 이딴 얘기를 막 하고 앉았고, 네, 저희 지금 둘이 공연하고 있는 거잖아요. 여러분들은 저희를 보러 오신 거고요. 여기 이 공연에 관심 없는 분들이 만약에 그 휘성 씨의 멘트를 짤로 봤다. 야, 다 미친놈들이에요 그냥. <laughs> 야, 얘네 제정신 아니구나. 아, 이게 거의 무슨 집단 종교 같은 느낌이구나. 잘생겼어요 막 이러고. 자, 자, 저는 여러분들이 다 정상적인 사회생활을 하시기를 원합니다. 그런 마음은 안에만 가지고 계시고요. 어디 가셔서 남들 설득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그런 마음은 이런 자리에 와서 표출하시면 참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어... <laughs> 기분 탓이에요.
말씀드렸다시피 이 자리에 없는 사람들이 짤로 보면 다 미쳤구나 라고 <laughs> 알 수 있을 겁니다. 하지만 뭐 제 노래 음, 꼭 뭔가 의도를 한다기보다 어, 많이 힘든 노래들이 많아요. 그래서 어, 물이 필요한 노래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. 앞서 노래들도 어, 늘 부를 때마다 사경을 헤매게 하는 그런 곡들이거든요. 물론 휘성 씨 노래도 힘든 노래들이 많지만 어, 아무튼 어, 이 공연장에는 지금 처음 진짜 대전 근교에 계시면서 어, 휘성이랑 케이윌이랑 한다니까 한번 보러 가볼까 해서 오신 분들도 기-, 많이 계시겠지만 어, 지금 공연이 사 회째거든요. 서울, 인천, 부산 그리고 이곳 대전인데 어, 이 회 이상 보신 분들도 꽤 많이 계세요. 그렇죠? 어, 아, 저희가 공연 때마다 던지는 멘트를 우리가 보통 사골이라고 어, 얘기를 합니다. 아, 그런 멘트가 나왔을 때 여러분 아시죠? 예, 프로의식을 가지고 어, 관계, 그러니까 공연은 우리가 함께 만들어가는 거니까요. 예, 처음 어머나 너무 재밌다 라고 어, 생각하시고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굉장히 기분 좋게 공연을 하고 있어요. 그 뭐랄까 사실 스케줄이 빡빡하게 생기면 하나하나 하기가 참 부담스러울 때가 있거든요. 근데 어, 휘성 씨도 지금 뮤지컬 연습을 하고 있고 어, 저도 뮤지컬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. 휘성 씨에게는 두 번째고요. 저는 처음이라서 부담도 많고 매일 아무래도 연습을 무리해서 하다 보니까 어, 목 컨디션이 좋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는데 그래도 어, 오늘 공연 뭐 휘성 씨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괜찮은 컨디션을 가지고 계속 공연을 유지하고 있어요. 아까 저 어, 선배이자 동생인 녀석이 제 얘기를 살짝 했다면 어, 저도 휘성 씨 얘기를 하자면 어, 참 뭐랄까 어, 뭐라 그럴까 아 좋게 말할 방법이 없네. 아, 되게 프로의식이 많은 녀석이죠. 예. 아, 그래서 무대에서 노래를 하고 할 때마다 노래에 대해서 굉장히 생각을 많이 하는 친구예요. 어떻게 노래를 해야 될까, 소리를 어떻게 내야 될까 연구를 참 많이 하고 어, 어떻게 보면 학자 같은 구석이 있는 그런 친구인데 어, 지금 뭔가 하면서 노래를 되게 편하게 무대에서 한달까? 그런 느낌을 본인도 가지게 되는 것 같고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그렇지 않나요? 어, 저도 그렇고 그래서 어, 서로 많은 시너지를 얻고 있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이 어, 듭니다. 어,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녀석이 앞서 밑밥이네 어쩌네 하면서 어, 공연 순서에 관해서 굉장히 마음에 들지 않아 하는 어, 그런 뉘앙스를 첫 공연 때 잘 해놓고 두 번째 공연부터 야 근데 하면서 어, 시작을 하기 시작했어요. 왜냐하면 큐시트를 제가 짰기 때문에. 어, 그럼 지가 짜든지 라는 얘기를 저는 하고 싶고요. 어, 어떻게 할까? 그래서 너 하고 싶은 대로 편하게 해. 그래서 너 편하게 해. 난 많이 했잖아. 너 편하게 해. 야, 다 해본 거야. 라고 하면서 진짜 아무것도 안 하더니 결국 궁시렁궁시렁 대고 있어요. 네. 팬분들도 보시면서 어, 우리 오빠 저렇게 서운해하는데 왜 저렇게 해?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다 이유가 있습니다. 다 이유가 있어요, 여러분. 정말. 아유, 속 터져. 아, 그래요. 아무튼 어, 축축 처지는 분위기. 음, 저희가 굉장히 좋아하는 분위기죠. 네, 발라드 가수가 필요로 하는 그런 분위기, 조용한 분위기. 그렇습니다. 어, 이 가운데 커플분들 많이 오셨을 텐데, 그렇죠? 네, 커플 한번 손 들어볼까요? 그래요. 방금 들었던 노래 괜찮았어요? 네, 여러분들의 나중에 다가올 이별에 큰 힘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어, 그때 막 늪에 빠져 허우적대고 있을 때 이 노래가 한 줄기 동아줄이 되어줄 거예요. 네. <laughs> 어, 말 되게 재밌게 하네 라고 하지만 당신 얘기가 맞습니다. 자, 그럼 분위기를 살짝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 봄이잖아요. 아, 봄이지 여름이구나. 그쵸? 네. 따뜻한 노래 불러보도록 할게요. 준비됐나요? 시작합니다.